좋아요, 구독, 요맨! 요맨! 반갑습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대부분 사람들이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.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심심하니까 노래를 많이 듣거나 아니면 뭐 블루투스 이어폰 아니면 선을 꽂고 이어폰을 꽂고 노래를 많이 들으실 텐데, 대부분 졸리다 보면 이렇게 지하철이나 버스 타다가 잠들기도 하고 나도 모르게 약간 눈을 감고 싶을 때도 있고 좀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이 있잖아요. 아니면 노래를 너무 크게 들어서 버스 정류장이나 지하철 소리를 못 듣는다든지. 그럴 때 이제 팁을 하나 말씀드리면 카카오맵이라는 어플이 있는데, 거기서 내가 갈 목적지를 설정하고 그 다음에 절전 모드가 돼 있으면 안 돼요. 절전 모드는 돼 있으면 안 되고 블루투스나 이어폰을 낀 상태에서 카카오맵을 키신 다음에 목적지를 설정해 놓고, 그럼 이제 목적지를 딱 이렇게 경로를 안내 누르면 이제 경로가 여러 가지가 나오잖아요. 그 옆에 이제 승하차 알림 모양이 이렇게 종 모양이 있어요. 카카오맵 그 옆에 시간 단위 나오면 마지막에 종 모양을 누르면 승하차 알림을 시작합니다. 이렇게 말이 나오거든요. 그렇게 해서 그걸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뭐 그 다시 홈 버튼 누르시고 그냥 평소처럼 뭐 카톡을 보내신다든지 뭐 노래 들으면서 주머니 넣고 그냥 걸어가잖아요. 걸어가다가 뭐 버스를 타요. 그러면 이제 버스 탄 거부터 뭐 예를 들어 지금부터 한 정거장 뒤에 하차하셔야 됩니다. 뭐 아니면 네, 이제 이번 정류장에서 하차해야 됩니다. 이렇게 이 이어폰 낀 걸로 그 소리를 알려줘요. 그 때문에 딴짓을 하고 있거나 노래를 크게 듣거나 잠을 들었다 하더라도 그 소리만 듣고 바로 내리시면 되기 때문에 너무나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기계다 보니까 뭐 100% 오차가 있을 수, 100% 맞지 않을 수는 있는데 저는 여태까지 해봤을 때는 아무튼 다 정확하게 맞았어요. 근데 제가 여러 번 실험을 해봤는데 지하철로도 해보고 버스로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요. 다 실험 결과는 정확하게 맞았으니까 여러분들도 이걸 활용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마음의 불안함 없이 이걸 카카오맵을 이용하셔서 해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. 전 지금까지 요맨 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요맨!